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집에만 있는 자식 부모 자녀 훈련입니다. 집에만 있는 자식, 네, 뭘 안 해요? 네, 밖에 나가기를 안 합니다. 밖에서 주로 뭘 합니까? 학교를 다닙니다. 아니면은 일을 하러 다닙니다. 아니면은 사람 만나러 다닙니다. 아니면은 일상도 밖에서 많이 하죠. 뭐 놀기를 한다든지 모임을 한다든지 취미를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다 밖에서 하는데 다 안 합니다. 집에만 있는 거죠. 주로 집에서 무엇을 할까요? 네, 스마트폰 합니다. PC를 합니다. TV를 봅니다. 그리고 거의 밤낮을 바꿉니다. 네, 밤에 스마트폰, PC, TV 하기가 쉽죠. 낮에는 사람하고 자꾸 부딪히게 되니까. 그래서 밤낮을 바꿔서 밤에 깨어있고 낮에 잠을 잡니다. 가족과도 대화를 꺼립니다. 또 식사도 혼자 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일부는요, 취미에 빠져 있거나 이걸 이제 오타쿠라고 합니다. 아니면은 또 일부는요, 최소한의 알바를 하기도 합니다. 네, 어떤 집에만 있는 자식은요, 네, 병치레를 하거나 아니면은 퇴행적 행동을 보입니다. 병치레라는 것은 뭐 내가 우울증이 있다, 아니면은 뭐 무력증이 있다 등등의 병치레를 하는 거죠. 퇴행적 행동은요, 응석 부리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공격적 성향이 있다든지, 네, 이런 것을 퇴행적 행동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요, 그런 자식인데 자식은 그래도 편안합니다. 그럼 고통은 누가 받을까요? 네, 고통은 다 부모가 겪게 됩니다. 자식은 하고 싶은 대로 다 합니다. 네, 아쉬운 게 별로 없어요. 반면에 부모는 그 상황 자체가 고통이죠. 그리고 그 뒷바라지를 하느라고 정말 고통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까요? 네, 첫 번째는 당연히 그 자식의 원인이 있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원인이 뭘까요? 뭐 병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뭐 과거에 있었던 병으로 시작할 수 있고, 과거에 있었던 뭐 관계로 시작할 수 있고, 관계 어려움이라든지 뭐 학업에 일에서 어려움으로 시작할 수 있지만은 지금의 문제는 뭐냐? 지금의 문제는 능력 부족이 문제입니다. 네, 일상 능력도 부족해요. 그러니까 일상하기도 어렵습니다. 혼자서 하기에는. 성취 능력, 학업 능력이라든지 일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또는 학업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관계하기도 힘듭니다. 사람 만나기를 힘들어해서 꺼려합니다. 네, 다 능력이 저하되어 있는 거죠. 자식뿐만이 아니라 부모의 원인도 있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원인은 뭘까요? 네, 당연히 대신 해주기입니다.
아주 어렸을 때는 그것이 돌봄이었죠. 그런데 점점 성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렸을 때 하던 그대로 한다. 이거는 돌봄이 아닙니다. 대신 해주기죠. 거기에는 부모의 죄책감이 깔려 있기도 합니다. 과거에 못했던 것을 지금 보상해 주겠다. 이거의 다른 말이 부모의 죄책감입니다. 이렇게 자녀 부모가 맞물려서 악순환을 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을 탓, 의존, 그리고 회피라고 합니다. 첫 번째, 탓을 합니다. 네, 누구 탓을 할까요? 네, 병 탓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병이 있어서 아니면 내가 아파서. 두 번째는 과거 탓을 합니다. 남 탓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부모 탓을 합니다. 세 번째, 자기 탓을 하는데요. 자기는 정말 남보다 다 못하다, 가진 것이 너무 없다, 이제는 너무 늦었다, 이렇게 자기 탓을 하고요. 좀 더 나가면은 사회 탓을 합니다. 학교 탓, 직장 탓, 아니면은 정말 사회 탓, 더 나아가서는 세대 탓, 이 세대는 다 그렇다든지 아니면은 이 시대가 <laughs> 그렇다고 하든지 시대 탓을 합니다. 그렇다 보면은 이제 의존을 하게 되는 거죠. 누구한테 의존을 할까요? 네, 부모한테 의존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일상의 상당 부분을 갖다가 특히 엄마한테 의존을 하죠. 경제적으로도 부모한테 의존을 하고요. 경제적으로는 요새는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청년 지원이라 그래서 자꾸 그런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 의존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요즘 청년 중에서는요, 그냥 휴직 수당만 가지고 살아가는 청년도 사실은 많습니다. 회피. 네, 그 첫 번째는요, 병과 증상으로의 회피입니다. 늘 병에 대해서만 하고요. 병에 대해서 찾아본다든지 약을 먹는다든지 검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병원에 다닌다든지 아니면 증상에 대해서 뭘 어떻게 하겠다고 합니다. 이것을 질병으로의 회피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밖에서 집으로의 회피죠. 대부분의 생활은 뭡니까? 밖에서 하는 거죠. 학교를 다니던 직장을 다니던 사람을 만나던 취미를 하던 운동을 하던 전부 다 밖에서 하는데, 밖에서부터 집으로 회피를 합니다. 네, 이게 회피가 되는 거죠. 이게 악순환하는 게 현재의 상태입니다. 부모 자녀 훈련. 네, 부모 자녀 훈련의 첫 번째는요, 부모 먼저, 자식 나중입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부모는 절실하고요, 자식은 태평합니다. 자식한테 아무리 뭘 해보라고 해봐야 자식은 전혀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부터 하는 거죠. 부모 자녀 훈련의 방향은요, 당연히 집에 있는 자식이 스스로 서게 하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한 사람이 되게 하기죠. 네, 이것을 뭉뚱그려 가지고 사랑하되 스스로 서게 하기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지금부터 시작을 합니다. 지금이 병이 문제다, 아니면 과거가 문제다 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단지 성장의 과정이다. 누구나 성장의 과정이 있잖아요. 아무리 남보다 늦었다고 하더라도 내 자식은 지금이 성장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은 현재의 내 자식을 갖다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입니다. 네, 네 번째가요, 부모의 영향력 최대로 사용하기입니다. 네, 부모밖에는 영향력이 사실은 없습니다. 집에만 있으니 누가 내 자식한테 영향을 미치겠어요? 부모만이 영향을 미치는데요. 그 부모의 영향력은 그동안 전혀 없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자식이 나한테, 부모한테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영향력을 최대로 사용하는데요. 부모가 하던 대로 하지 않고 다르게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 자식도 다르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걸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사람인이죠. 네, 이 파란 여기가 자식입니다. 그리고 주황색이 부모가 되는 것이죠. 자녀가 이렇게 있는 거는요, 부모가 떠받쳐 주기 때문입니다. 근데 자식 보러 야, 이렇게 기대지 마 라고 해봐야 자식은 전혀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가 섭니다. 떠받쳐 주지를 않죠. 그러면 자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둘 중에 하나가 됩니다. 쓰러지거나 아니면은 스스로 섭니다. 우리가 이제 자녀를 쓰러뜨리려고 하지는 어느 부모도 않겠죠. 그래서 이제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은요, 쓰러지지 않게 스스로 서게 일단 부모가 조금 덜 떠받칩니다. 그러면 그만큼 자녀가 섭니다. 부모가 조금 더 떠받치지 않습니다. 자녀가 더 쓰죠. 부모가 완전히 섭니다. 그러면은 자식도 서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부모 훈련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네, 부모 훈련의 첫 번째는요, 나부터 챙기기입니다. 그동안은 자식부터 챙겼잖아요. 이 자식만 잘 되면은 내가 여한이 없을 텐데, 그러면서 자기를 희생을 합니다. 그럴수록 더 내가 떠받치는 게 되고요. 자식은 나한테 더 기대는 게 되죠. 그래서 나부터 챙기는 겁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이기주의자 연습이라고 합니다. 네, 자식에 대해서는 이기주의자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부터 행복하고 나부터 건강하기를 먼저 합니다.
두 번째, 내가 다르게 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내 자식 다르게 대하기죠. 그것은 이제 두 가지로 딱 정리가 되는데요. 1번 최소 반응, 최대 반응. 2번 요구에는 일관되게 yes, no로 대응하기입니다. 최소 반응이라는 것은요, 그동안은 내 자식의 문제에 대해서 어디가 아프다, 뭐가 문제다, 뭐가 문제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걸 해결할까, 아니면 어떻게 위로를 해줄까, 어떻게 치료를 해줄까, 어떻게 돌볼까, 최대로 반응하셨다면 그 반대로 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하고 동의는 해주되 이어가지 않는 겁니다. 네. 그래서 계속 얘가 자식이 따라붙으면은 잠시 자리뜨기, 이걸 갖다가 최소 반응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최대 반응은 뭘까요? 내 자식이 말이라도 태도라도 조금이라도 행동이라도 약간의 변화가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와 하고, 네, 마치 갓난아기가 예를 들면 조금이라도 옮겼다든지, 네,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기었다든지 하면은 우리가 크게 반응을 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듯이 최대 반응을 하는 거죠. 네, 세 번째는요, 내 자식에게 스스로 할 기회를 주기입니다. 이게 이제 부모의 측면에서는 내가 해주기였는데 알고 봤더니 스스로 할 기회를 갖다가 박탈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할 기회를 주는데요. 그동안에 내가 대신 해줬던 것을 조금씩 줄여가는 겁니다. 네, 무엇을 대신 해줘요? 청소를 해준다든지, 정리를 해준다든지, 밥을 차려준다든지, 등등등등. 네, 이렇게 해줬던 걸 갖다가 얘가 스스로 할 기회를 자꾸 제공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동안에 용돈을 줬다면은 용돈을 갖다가 조금씩 줄여가는 겁니다. 그동안에 대신 돈을 내줬다면은 무엇을 대신 돈을 내주나요? 대부분은 이제 많은 경우에는 부모 카드를 갖다가 자식이 쓰게 합니다. 아니면은 자식의 핸드폰비를 갖다가 부모가 대신 내줍니다. 네, 이런 것들을 다 줄여가는 것이죠. 자, 네 번째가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자식이 선택하지 않는 성장의 기회를 부모가 끊임없이 제한하기입니다. 네, 어떤 제한일까요? 그게 일상이 됐던 다 조건은 밖에서입니다. 밖에서의 일상이 됐던 취미 활동이든지 운동이든지, 아니면은 공부할 기회, 학원을 갖다 제한한다든지, 아니면은 일할 기회, 어떤 일을 갖다가 제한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사람 만날 기회, 이런 것들을 자꾸 제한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제한이지 절대 지시가 아닙니다. 하라가 아니고요. 제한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선택을 본인이 하게 되는 거죠. 본인이 선택해야만 본인의 능력이 길러지게 됩니다. 처음에는요, 물론 다 놓습니다. 다 안 하겠다고 해요. 그런데 그것을 시간 간격을 두고 자꾸 반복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매번 다룰 필요가 없어요. 한 5가지 정도만 갖고 있으면요, A, B, C, D, E 이렇게 제안을 하다가 나중에 E 다음에는 다시 A를 제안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끊임없이 제안하기. 그러다 보면은 이제 드디어 자녀가 스스로 훈련을 해보겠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어떤 훈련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훈련은 밖에 나가기입니다. 밖에 아예 안 나가잖아요. 이게 이 자식한테는 밖에 나가기가 큰 훈련입니다. 그래서 일단 밖에 나가기를 시도를 하는데요. 그냥 나가도 되고요. 일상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먹기, 놀기, 쉬기. 이걸 자꾸 이제 밖에서 해버릇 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그것을 매일 합니다. 이 매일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식의 입장에서는 매일 외출하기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가 기본 생활 능력을 늘려갑니다. 네, 집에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정리라든지 청소라든지 빨래라든지 아니면은 식사를 해먹기라든지 아니면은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이렇게 일상생활 능력을 키워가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일 능력 또는 학업 능력을 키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거라도 학원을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알바라도 한다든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관계 훈련을 합니다. 네, 이게 이제 제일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모든 능력 훈련이 그렇듯이 하면서 능력이 키워지는 거지 이론적으로 책을 읽어서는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과 부딪히면서 하나씩 하나씩 관계 능력을 키워갑니다. 집에만 있는 자식이 고통이었나요? 오늘 새로 부모 자녀 훈련을 시작해 보세요. 부모가 다르게 하면은 내 자식도 스스로 서기를 시작하게 됩니다.